네, 안녕하세요. 평생학교 시청자 여러분. 저는 상속증여 전문 세무사 이장원이라고 합니다. 이번 강의는 10년 주기 증여 설계를 하게 됐을 때 상속세까지 줄일 수 있는 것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10년 주기 증여 설계를 하면서 전 시간에는 이제 증여세를 좀 미리미리 줘야 되는구나, 그래야 절세를 좀 할 수 있구나 라는 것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살아생전에 부의 이전을 해주는 것에 대해서만 이 10년 주기 증여 설계가 목적이 있는 게 아닙니다. 왜냐하면 증여뿐만 아니라 상속의 경우에도 10년이란 이제 시간 경과가 중요하기 때문인데요. 이 피상속인, 즉 돌아가신 분이죠. 돌아가신 분이 상속 개시 전에, 즉 돌아가시기 전에 상속인에게, 대부분 이제 아버지가 돌아가셨을 때 자녀가 받는다라는 가정으로 좀 설명을 드려보면, 자녀에게, 상속인에게 상속 개시일 전 10년 이내에 증여하거나 상속인이 아닌 자에게 상속 개시일 전 5년 이내에 증여한 재산가액은 상속세 과세가액에 포함이 됩니다. 결국 예전에 증여를 했더라도 그게 8년 전이다. 아들에게 8년 전에 증여를 한 거는 상속세 계산할 때 다시 포함을 해요. 그러면 이 원리를 왜 하는지 모르겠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증여세를 그 당시에 줬을 때 냈을 때는 10%의 낮은 세율을 냈을 수도 있는데요. 나머지 재산을 전부 다 포함을 해봤더니 상속세는 50%의 세율 구간인 겁니다. 그러면은 나머지 차액인 40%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세금을 내라라는 원리가 되는 거죠. 그리고 상속인이 아닌 자가 누가 있냐라고 많이들 물어보시는데요. 상속인이 아닌 자는 대표적으로 사위, 며느리, 손주, 그리고 형제가 있습니다. 자, 이런 분들에게는 5년 이내 증여재산가액이 상속재산에 포함된다라는 점 꼭 구분하셨으면 좋겠어요. 이 상속세 신고 가액 통계 중에서 가장 많은 피상속인의 수를 차지하는 것, 구간이 상속재산 10억 원에서 20억 원 사이입니다. 이 평균액인 총상속재산가액 15억 원을 가정으로 해서 제가 피상속인이 사망 전부터 미리 상속에 대해서 계획해서 증여를 한 경우와 사망 직전에 급히 증여를 해서 어떤 식의 차이가 벌어지는지를 제가 세부담 차이를 비교를 한 다음에 절세 차이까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이제 계산 가정부터 볼 텐데요. 상속이 일어난 게 2023년 2월이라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2월이 속하는 달의 말일로부터 6개월 이내에 상속세 신고를 해야 됩니다. 결국은 8월 말일까지 신고를 해야 되는 거죠. 그리고 상속인은 이제 배우자, 저는 이제 여기를 아내라고 칭하겠습니다. 이 배우자와 기혼 자녀 2명이 있다라고 하겠습니다. 자녀 A씨는 49세고요. 자녀 B는 47세입니다. 그리고 총 상속재산가액은 15억 원입니다. 돌아가셨을 때 15억 원이 있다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리고 자녀가 태어났을 때부터 10년마다 증여재산 공제액 범위만큼 현금 증여를 하고 신고를 했다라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물론 증여재산 공제액은 과거에는 좀 더 적었어요, 사실은. 하지만 지금의 세법의 가액으로 그냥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야 혼돈이 좀 덜할 것 같아서요.
그러면 자, 증여세 계산 내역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녀 A씨와 자녀 B씨에게 계속 증여를 한 겁니다. 태어나자마자 2천만 원, 그 다음에 10살 때 2천만 원. 그리고 성년이 됐을 때는 저희가 증여재산 공제가 10년간 5천만 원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5천만 원. 그 다음에 30살에 혼인을 했다 가정을 하겠습니다. 그럼 자녀 A씨에게도 5천만 원, B씨에게도 5천만 원. 그리고 기타 친족이라고 해서 결국 사위나 며느리는 1천만 원까지 줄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40살이 됐을 때도 똑같이 5천만 원, 1천만 원, 5천만 원, 1천만 원에 증여를 했습니다. 결국 자녀 A씨는 40살이 될 동안 1억 9천만 원을 받으셨고요. 그 다음에 자녀 A의 배우자분은 2천만 원, 자녀 B와 자녀 B의 배우자도 똑같이 1억 9천만 원과 2천만 원을 받았습니다. 결국 인별 증여세는 1원도 발생하지 않았죠. 왜냐? 10년마다 증여재산 공제 범위 내에서 증여를 했기 때문에 증여세는 1원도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자, 그러면 이분이 돌아가셨을 때 상속세는 어떻게 되는지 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총 상속재산가액이 15억 원입니다. 여기 상속재산이랑 다른 유증재산을 사실 다 포함을 해야 되는 거고요. 그리고 과세가액 공제액인 1,000만 원을 빼게 되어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공과금이나 장래금들을 빼요. 그리고 원래 사실은 사전증여재산가액이 더 위쪽에 계산이 돼야 되는데 따로 여기서 빼서 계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전증여재산가액은 그럼 얼마가 얹어지느냐? 여기서 얹어지는 금액은 자녀 A와 B에게 44대 줬던 5천만 원씩, 즉 1억 원이 추가가 됩니다. 그러면 자녀 A와 B의 배우자들에게 줬던 건 왜 포함하지 않느냐? 위에서 자녀 A와 자녀 B씨의 이제 그 나이를 적어둔 게 그 이유입니다. 이제 49살과 그 다음에 47살이시잖아요. 결국은 40살 때 증여를 똑같이 받았다라고 봤을 때 5년이 지난 시점이기 때문에 배우자들, 기타 친족은 상속재산에 얹어지지 않는 거죠. 결국 1억 원이 추가됐을 때 상속세 과세가액은 15억 9천만 원입니다. 여기서 상속공제 10억 원이 차감이 되죠. 일괄공제 5억 원과 배우자 상속공제 5억 원이 차감이 됩니다. 가장 기본적으로 공제 액수를 적용을 해봤습니다. 그러면 상속세 과세표준이 이제 5억 9천만 원이 나옵니다. 여기다 세율을 곱하게 돼요. 30%의 세율 구간이죠. 30% 구간을 곱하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누진공제 6천만 원을 제하게 되면 상속세 산출세액이 1억 1,700만 원이 나오게 됩니다. 물론 이것만 보시더라도 사실 놀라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왜냐하면 내가 주택 한 채를 15억 원 정도를 받았을 때 1억 1,700만 원이나 상속세를 내야 되는구나 라고 생각이 드는 것도 하나쯤 알아가시면 좋을 포인트이기도 합니다. 결국 내가 주택 하나만 받았을 때 1억 1,700만 원을 내가 납부할 수 있는 여력이 되는가, 그런 고민도 한번 해보셔야 된다는 얘기죠. 자, 그렇다면 사망 직전에 급히 상속 플랜을 준비한다면 상속이 이루어졌을 때 상속세 부담이 얼마나 차이가 날까요? 사실 제가 일반적으로 상담하는 케이스가 이 부분이 사실 많습니다.
대부분 상속이 펼쳐지는 거는 요즘 이 교통사고나 급작스러운 이제 뭐 심장성 질환이 아닌 경우에는 대부분 요양병원에서 좀 돌아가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럼 요양병원에서 대부분 좀 말씀을 미리 주세요. 왜냐하면 돌아가시기 전에 좀 마음의 준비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이제 이 상속인들에게 말씀을 하는 거죠. 그러면 그 병원에서 그 얘기를 듣고 나서 그 다음에 대부분 이런 식의 좀 제스처를 취하세요. 급작스럽게 이제 그 상속 재산을 이제 옮기십니다. 왜냐하면 미리미리 돌아가시기 전에 옮기면 그거 괜찮다. 말 그대로 속된 표현이지만 상속세 세무조사가 일어나더라도 안 걸린다. 이런 생각들을 사실 말씀을 많이 하시는데요. 상속세 세무조사가 생각보다 아주 이제 초밀하게 진행이 되기 때문에 생각보다 금방 포착이 됩니다. 이 보시게 되면은 가정이 거의 비슷합니다. 근데 가정이 달라지는 게 딱 하나가 있는 게 뭐냐면 자녀와 그 배우자에게 먼저 봤었던 거랑 똑같이 4억 2천만 원을 나눠서 증여한다라고 보고 그 다음에 증여세도 미신고를 했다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로 증여세 계산부터 볼 텐데요. 자녀 A와 자녀 A의 배우자, 그 다음에 자녀 B와 자녀 B의 배우자에게 똑같은 증여재산가액을 줬다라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신고를 안 했기 때문에 그것에 대해서 가산세까지 발생한다까지 계산을 보시면 되는데요. 계산 보시게 되면 증여재산공제 자녀 A와 B는 5천만 원씩 차감이 되고 그 다음에 배우자들, 결국은 사위나 며느리가 되겠죠. 1,000만 원씩 차감이 됩니다. 그러나 이제 이 큰 거액을 한 번에 줬기 때문에 1억 4천만 원 그리고 1,000만 원의 과세 표준이 잡힙니다. 여기에 대해서 이제 말 그대로 증여세를 계산을 하게 되면 1,800만 원, 100만 원 이렇게 가액이 나오는데 이 가액을 나오는 거는 원세액이기 때문에 당연히 이제 부담을 해야 되는 부분인데 그 시점에 세금에 신고를 안 했기 때문에 그것에 따르는 신고불성실 가산세가 바로 20%가 붙습니다. 그리고 사실 여기에 이제 적어놓진 않았지만 납부불성실 가산세도 붙게 되어 있어요. 납부불성실 가산세라는 건 내가 납부한 시점까지 일자별로 계속 붙게 되는 가산세입니다. 연 한 8% 정도의 세금이 추가되는데 결국은 이게 추징이 언제 발생할지 모르기 때문에 납부불성실 가산세를 우선 적어놓진 않았습니다. 추후에 이제 종합 액수를 따질 때 제가 말씀을 또 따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결국 증여세가 세무조사가 펼쳐지면 거의 100% 들키게 되어 있어요. 왜냐하면 10년간의 자녀들의 그 다음에 상속인과 피상속인의 계좌 내역을 전부 다 살펴보기 때문에 이런 거액의 이 현금이 오간 거는 대부분 포착되기 마련입니다. 그리고 상속세로 이제 계산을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속세 계산 내역 보시게 되면은 똑같이 15억 원이죠. 그 다음에 과세가액 공제액 1,000만 원 빼고요. 그 다음에 사전 증여재산가액이 결국 10년 이내 증여한 가액이 4억 2천만 원이 전부 다 포함되게 됩니다. 결국은 상속세도 과세가액이 높아졌고 공제 10억 원 똑같지만 상속세 과세표준이 9억 1천만 원이 돼서 껑충 뛰어 올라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세율 곱하게 되고 그 다음에 이 누진공제 차감을 하게 됐을 때 상속세 산출세액이 2억 1,300만 원이 나옵니다. 물론 기존에 증여를 했던 그 증여세의 낮은 세율은 여기서 3,800만 원 빼주긴 하지만 이미 누진세율이 높아졌기 때문에 상속세 납부세액이 1억 7,500만 원까지 나오는 상황이 펼쳐집니다. 이 첫 번째 사례와 같이 총 증여재산가액이 4억 2천만 원이 똑같지만 결국 가액은 똑같지만 시점에 따라서 결국은 상속세 계산구조와 증여세 계산구조가 아주 달라졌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실무에서 접하는 대부분의 상황들이 이렇습니다. 그러니까 병세가 악화되면 허겁지겁 자녀들에게 증여를 하는 거죠. 이런 경우 대부분 세무조사가 펼쳐졌을 때 그 비증여한 가액이 전부 다 밝혀지고 이 추징을 받게 되고요. 그때 이제 계산 편의상 신고불성실 가산세 제가 20%만 반영을 했지만 납부지연 가산세까지 하게 되면 사실 세부담은 더 올라가게 됩니다. 무신고 증여에 대한 제척 기간은 사실은 15년입니다. 그러니까 15년 동안 그거를 계속 트래킹을 한다는 점도 알고 계셨으면 좋겠어요. 결국 가산세도 15년 쌓이게 되면은 원세액보다 더 큰 가산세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가산세가 100%가 넘어갈 테니까요. 결국은 10년 주기로 계속 절세 플랜을 한 경우에는 앞서 보셨지만 이 증여세는 하나도 나오지 않게 되죠. 그리고 계획을 하지 않았을 때는 가산세 포함했을 때 4,560만 원이 나옵니다. 사실 여기에는 납부 지연 가산세도 플러스 알파가 돼야 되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 상속세 보시게 되면 계획한 경우는 1억 1,700만 원이 나오고요. 계획하지 않은 경우는 1억 7,500만 원에 플러스 납부지연 가산세가 추가가 됩니다. 결국 총 부담세액을 보시게 되면은 계획한 경우에는 1억 1,700만 원이지만 계획하지 않았을 때는 2억 2천만 원 정도의 플러스 또 가산세까지 얹어지게 됩니다. 사실 실무적으로 펼쳐졌을 때는 두 배 차이가 난다라고 저는 명확하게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이번 강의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 강의에서는 자, 이제 상속이 펼쳐졌을 때 그러면 상속인들은 어떤 것들을 좀 준비를 해야 될까라는 부분에 대해서 강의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평생학교.